팔콘 토토에 참여한 도경이는 고민이 많다. 왜냐하면 인스타 스토리 이벤트에 한 번 참여해서 응모권이 여덟 장밖에 없기 때문이다. 도경이는 후회한다. 록히드마틴 팔콘 챌린저 인스타 미리미리 팔로우할걸. 도경이는 이 세 명의 플레이어들에게 각각 몇 장씩 베팅할지 고민이 된다. 고민 끝에 안경제비 플레이어 성민이에겐 세 장, 장비충 경식이에게 세 장, 젊은 피 준표에게 두 장을 베팅했다. 희진이는 별로 고민이 없다. 왜냐하면 인스타 스토리 이벤트에 두 번이나 참여해서 응모권이 열여섯 장이나 있기 때문이다. 하지만 희진이는 엄청난 도박꾼이다. 시뮬레이터를 못할 것 같은 성민이에겐 한 장, 공부만 할 것 같은 경식이에게도 한 장, 예선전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인 준표에게 열네 장을 베팅했다. 성민이에겐 도경이가 세 장, 희진이가 한 장, 경식이에겐 도경이가 세 장, 희진이가 한 장, 준표에겐 도경이가 두 장, 희진이가 열네 장을 베팅했다. 치열한 경기가 끝났다. 결과는 준표 일 등, 성민이가 이 등, 경식이가 삼 등. 밖에선 준표에게 열네 장을 건 희진이의 웃음소리가 들린다. 준표는 자신을 믿어준 학우들에게 일 등 상품인 애플워치를 선물할 수 있게 됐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도경. 밖에서 희진이가 말도 안 된다며 소리를 지른다. 성민이는 자신에게 베팅해준 학우들에게 이 등 상품을 선물할 수 있게 됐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도경. 밖에서 희진이가 구급차에 실려가는 모습이 보인다. 경식이는 자신에게 베팅해준 학우들에게 삼 등 상품을 선물할 수 있게 됐다. 두구두구두구두구. 희진. 드디어 희진이가 뽑혔다. 구급차에 타고 있던 희진이는 팔콘 챌린저 유튜브 생중계를 보다가 눈물을 흘렸다. 그렇게 행사가 끝이 났고 도경이는 인생은 운이라는 말을 남긴 채 애플워치를 차고 유유히 사라졌다.